입당성가 사십육 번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clears throat> 형제자매 여러분, 거룩한 미사를 합당하게 봉헌하기 위하여 우리의 잘못을 반성합시다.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거룩한 순교자 막시밀리아노 마리아 사제가 티없이 깨끗하신 동정녀를 열렬히 사랑하여 영혼들을 돌보며 이웃을 사랑하게 하셨으니 그의 전구를 들으시고 저희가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언제나 이웃에게 봉사하며 죽기까지 성자를 닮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에제키엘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나에게 내렸다. 사람의 아들아, 예루살렘에게 자기의 저지른 역겨운 것들을 알려주어라. 너는 말하여라. 주 하느님이 예루살렘에게 이렇게 말한다. 너의 혈통과 태생으로 말하자면 너는 가나안 땅 출신이다. 너의 아버지는 아모리 남자고 너의 어머니는 히타이트 여자다. 내가 태어난 일을 말하자면 내가 나던 날 아무도 내 탯줄을 잘라주지 않고 물로 내 몸을 깨끗이 씻어주지 않았으며 아무도 내 몸을 소금으로 문질러주지 않고 포대기로 싸주지 않았다. 그때에 내가 다시 네 곁을 지나가다가 보니 너는 사랑의 때에 이르러 있었다. 그래서 내가 옷자락을 펼쳐 네 알몸을 덮어주었다. 나는 너의 주님의 말씀입니다. 보라, 내 구원의 하느님, 나는 믿기에 두려워하지 않네. 주님은 나의 힘, 나의 굳셈, 나를 구원해 주셨네. 너희는 기뻐하며 구원의 샘에서 물을 기르리라. 위업을 이루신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분이 하신 일 온 세상에 알려라. 시온 사람들아, 기뻐하며 외쳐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너의 가운데 계신 분은 위대하시다.
알렐루야. 하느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말고 사실 그대로 하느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바리사이들이 다가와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무엇이든지 이유만 있으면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너희는 읽어보지 않았느냐? 창조주께서 처음부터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고 나서 그러므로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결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될 것이다 하고 이르셨다. 따라서 그들은 이제 둘이 아니라 한 몸이다. 그러므로 하느님께서 맺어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 그들이 다시 예수님께 그렇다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장을 써주고 아내를 버려라 하고 명령하였습니까? 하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모세는 너희 마음이 완고하기 때문에 너희가 아내를 버리는 것을 허락하였다. 그러나 처음부터 그렇게 된 것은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불륜을 저지른 경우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와 혼인하는 자는 간음하는 것이다. 그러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아내에 대한 남편의 처지가 그러하다면 혼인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모든 사람이 이 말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은 아니다. 허락된 이들만이 받아들일 수 있다. 사실 모태에서부터 고자로 태어난 이들도 있고 사람들 손에 고자가 된 이들도 있으며 하늘나라 때문에 스스로 고자가 된 이들도 있다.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은 받아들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팔월 십사일은 폴란드의 순교자 막시밀리아노 콜베 사제 축일입니다. 아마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겠죠? 폴란드는 우리가 우리하고 별 연관이 없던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이 폴란드 출신의 위대한 교황님이 오셨죠? 요한 바오로 이 세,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방문하신 교황이기도 하시죠. 그리고 백삼 위 시성을 하신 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한 바오로 이 세가 폴란드 출신이었기에 우리랑 많이 가까워졌죠. 우선 이 폴란드라는 말은 큰 땅이라는 뜻입니다. 란드라는 거는 영어로 발음하면 랜드죠. 땅이라는 뜻입니다. 폴은 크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큰 땅입니다. 얼마나 컸을까?
지금은 폴란드 면적이 우리나라로 치면은 남북한을 합친 데다가 남한을 또 합친 면적, 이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남북한을 합쳤는데 남한을 합쳤다 이러니까 큰 땅덩어리겠죠. 예전에는 훨씬 더 컸는데 옆에 독일에게 뺏기고 헝가리에 뺏기고 이렇게 해서 축소된 땅이기도 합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바로 가톨릭 국가답게 가톨릭 신자죠. 그리고 독일에 크게 저항을 해서 독일 사람들이 이 폴란드인들과 많은 유대인들을 잡아다가 수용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아우슈비츠라는 수용소, 콜베 신부님도 결국 거기에서 돌아가셨는데 이게 폴란드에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우슈비츠가 독일에 있는 줄 아는데 폴란드에 이 수용소가 있었죠. 지금도 있습니다. 막시밀리아노라는 말은 지극히 작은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막시무스라는 어, 본명을 가진 분이 있습니다. 막시무스. 우리가 막시모라고 그러죠. 이탈리식 발음을 따서 막시모. 여기에 작은 것은 막시미아누스, 더 작은 것은 막시밀리아누스 이렇게 합니다. 막스라는 거는 크다는 뜻, 크다는 뜻이에요. 크게. 엠에이엑스입니다. 영어 단어에 well이라는 거는 좋다는 뜻이에요. well. 그래서 막스웰 이러면 아주 좋은 이런 뜻이죠. 그런 커피가 있죠. 맥스웰이라고. 여기에서 다 파생된 말들이죠. 율리우스라는 위대한 로마의 가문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많은 성인들을 배출했어요. 율리오 성인 율리우스. 그래서 작은 율리오라는 게 율리아누스입니다. 우리 율리아노라고 그러죠. 여성형은 율리아나 이런 것이죠. 더 작은 하려면은 율리미아누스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는 것이죠. 콜베가 가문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수도명이 막시밀리아노 마리아였어요. 성모님에게 지극히 작은 존재로 다가간다. 아마 그런 의미였겠죠. 천팔백구십사 년에 태어납니다. 천팔백구십사 년? 그때가 언제였지? 우리나라가 동학난이 일어날 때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최근에 탄생하신 분이에요. 일제시대 때. 그리고 열네 살에 수도에 입회해서 그리고 사제품을 스물네 살에 받습니다. 십 년 뒤에. 그리고 곧바로 일본으로 건너가셔요. 일본의 나가사키에 가셔서 프란치스코 수도회로서 헌신적인 삶을 사시다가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합니다. 그래서 일본과 독일은 동맹군이었어요. 그래서 독일 사람들은, 독일 선교사들은 일본에 있었지만 독일 선교사가 아닌 모든 분들은 추방령을 당합니다. 그래서 콜베 신부님은 나가사키에서 추방돼서 폴란드로 돌아가셨다가 거기서도 저항운동에 참여하시다가 체포가 되셔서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가시게 되죠. 우리가 잘 아다시피 그곳에서 누군가가 탈출을 했는데 한 사람이 탈출하면은 남아있는 사람 열 명이 연좌제에 걸려서 아사형에 처하게 돼 있어요. 그랬는데 누군가가 한 명이 도망을 갔으니까 남아있는 사람 열 명이 차출됐는데 콜베 신부님은 아니었죠. 한 젊은 사람이 체포가 됐는데 그 사람이 너무나 안타까워했죠. 아내도 있고 자식도 있다. 그래서 그 사람 대신으로 나를 데려가라. 이렇게 해서 콜베 신부님이 아사형을 받고 돌아가셨습니다. 이 사건도 묻힐 뻔했는데 대신 살아남은 그 사람이 나중에 독일이 패망하면서 살아남습니다. 그래서 훨씬 뒤에 노인이 돼서 이것을 증언한 거예요. 그리고 또 콜베 신부님이 시복식을 할 현장에 그 영감님이 오셔서 또 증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죠. 오늘 우리는 마리아 막시밀리아누스 콜베 신부님의 축일 미사를 봉헌하고 있습니다. 남을 위해서 희생한다는 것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희생한다는 그것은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또 내가 억지로 하는 것이라도 결국은 어느 한순간에는 드러난다는 것이죠. 사람들 앞에는 안 드러나도 주님 앞에서는 드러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에게 보답이 돌아옵니다. 하늘이 다 알고 있다는 것이죠. 이건 동방의 큰 사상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너무 표면적이고 겉에 드러나는 것만 너무 많이 우리가 조명을 받다 보니까 남 모르는 희생 안 하려고 그럽니다. 희생하지 않으면은 깨달음은 오지 않습니다. 실패하지 않으면은 지혜는 생기지 않습니다. 지식은 열심히 공부하고 외우면은 지식이 쌓입니다. 하지만 지혜는 고통 속에서, 실패 속에서 얻어지는 깨달음이에요. 깨달음은 아픔 없이는 절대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리아 콜베 신부님은 어쩌면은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한 가닥 깨달음에 대한 암시를 던져주는 그런 성인이시기도 하죠. 이제 장마도 끝나고 아주 더운 폭스가 온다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은 온 대지가 젖어 있으니까 이거를 말리느라고 습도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습도가 있으면은 아주 덥습니다. 우리가 삼십오 도 목욕탕 물 속에 들어가면 얼마나 뜨거워요. 물이 뜨거운 것이죠. 하지만 공기가 삼십오 도면 얼마든지 견딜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혹서에서 우리가 짜증만 낼 것이 아니라, 아, 이런 더위가 지구를 말리고 있구나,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야겠죠. 그리고 나름대로 좋은 책도 읽고 좋은 친구들과 대화도 나누고, 그리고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느님도 찬미하고 성모님에게도 감사하면서 우리가 화살기도와 묵주기도 또 작은 기도를 바친다면은 정말 하느님께서, 하늘이 우리에게 즐거움의 은총, 깨달음의 은총, 그리고 평화스러운 하느님의 은총을 주실 겁니다. 이 한 주간 더워지는 날씨였지만 이제 내일은 성모님 성천축일로서 마무리가 됩니다. 우리에게 있는 모든 어두운 그림자들, 또 어두운 생각들 성천하시는 성모님께서 함께 다 날려주시기를 우리가 청해야겠죠. 오늘 미사를 봉헌하면서 무엇이 우리를 어둡게 하는가, 뭐가 우리 가족을 힘들게 하는가, 깨달음을 주시기를 또 성모님에게, 콜베 사제에게 다시 한번 기도하고 청하면서 열심히 이 미사 봉헌하도록 합시다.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우리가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땅을 가꾸어 드린 빵을 주고 생명을 주는 음식이 되게 하소서. 아멘. 예술과 물의 신비로 우리 비천한 인성을 취하신 그리스도의 짐승의 성육하소서. 온누리의 주 하느님 예수를 주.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우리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존귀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 하느님, 이 예물을 바치며 비오니 저희가 거룩한 막시밀리아노 마리아 사제를 본받아 저희의 삶을 주님께 봉헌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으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모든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주교 콘스탄틴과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서로 평화의 축복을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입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제 영혼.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성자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고 비오니 거룩한 막시밀리아노 마리아 사제가 이 성찰에서 받은 그 사랑으로 저희 안에 새롭게 채워주시어 저희도 형제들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시고 자비하신 하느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파견성가 십구 번입니다.
주 예수 우리의 힘.